그게 그거지.
난 눌렀나?
이게 그거지.
어, 이거 안 눌리면 진짜.
이게 그거야.
아,
많이 드셨구만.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졌고 원래 세 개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, 안 돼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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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
된다고 하면 돼. 열 개, 열 개.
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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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씨. 아, 무리가 안 되는데.
아, 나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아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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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또 걸렸네. 제가 너무 열심히 해서.
아리가또?
다섯 개만 더 해주세요.
아리가또 되겠어요?
와, 대박이야. 아! 야! 우와! 야! 아! 발 부러질 것 같아. 아, 도저히 안 돼. 아! 아! 아, 발 아파. 발 부러질 뻔했어. 아, 아, 야, 무슨 일이야, 내 팔.
야, 길수 없다. 아쉬웠다.
맨날 줘.
맨날 지지만 맨날 도전하고 있습니다.
이길 수 없는 걸 도전하면 안 되는데. 응? 차라리 이길 수 있는 걸 도전해야지. 아, 팔. 아, 무리했다. 아, 아, 아파. 아,
이 초를 세주는 거랑 안 세주는 거랑 차이가 큰데?
어차피 안 올려요.
응?
그럼 우리만의 리그예요. 어, 어, 이렇게 알이 계속 들려줘야. 알이 계속 들려줘야.
아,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. 아, 맞다. 오늘 비 왔지? 지금 몸이 축축하구나. 물 먹어서 그래.
하나도 안 먹는데요. 샤워는 맨날 하잖아요. 똑같은 건데.
아니, 달라, 그게. 체내에 그 스며드는 게 달라요.
스며들어요, 비가?
피부도 숨을, 숨을 쉰단 말이에요.
네.
거기에 지금 다 서 있는 거예요. 서려, 서려 있어. 오늘 좀 잘 안 올라가지 않아요?
아니요. 잘 올라가요.
원래 안 올라가요? 아, 힘들어.
우와! 우와! 아! 잘 올라가요. 아주 그냥 막 올라가는데요.
아니, 차 타고 오니까 비를 안 맞아서 그래.
비를 맞는 게 아니고 <laughs> 스며든다며요.
비를 맞으면 더 잘 스며들지, 촉촉하게.
옷, 옷 벗고 왔어요?
이거 또 차 타고 왔는데.
생일이래요, 생일. 축하해주세요. 생일자. 생일자. 파티. 힘 빠져, 씨.
아, 힘 빠져.
힘이 빠져요. 오늘 같은 날.
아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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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죽겠다. 목으로 하는 것 같아. 목으로.
빡세다. 하지만 할 수 있다.
생일자. 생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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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살이 찌고 있어서 지금 몸이 무겁구나.
이것저것 다 갖다 주시네. 비, 살, 또 뭐 있어? 술. 비살술이, 비살술.
비다의 사순.
아! 아, 너무. 아.
할 수 있다.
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이제 좀.